창주 한잔해. 재밌어? 한잔해.
나는 남는 시간 동안
그 뭐야? 맛있어? 뭐예요? 뭐예요? 술이에요? 술이에요? 헐. 사이다 아니에요?
다 먹었잖아.
난 다음 건 땡겨서 하는데 시간 남으면.
반간.
아, 그래?
재밌어요?
우리 같이.
많이 먹어. 자,
꼭 씹으세요.
많이 먹어.
뭐 기다려. 지금 먹고 있는데 자꾸 하면 어떡해. <laughs>
<laughs> 잔이 다 없어.
물 따라줘?
잔이 다 비었어. 역시 잔이 있어야지 건배를 하는구나.
아니, 물도 없어. 기다려.
어떡하지? 야, 없어도 그냥 건배만 하면 돼, 이렇게. 창주야. 건배만 해도 돼, 건배.
아, 뭘 할 때마다 미션을 하나씩 맞춰놓은 거구나.
꼭 다 안 들어있어도 돼.
다음, 다음 맛쟁이의 다음 일과는요?
건배! 건강을 왜요? 밥을 이때요.
근데 되게 빡빡하게 썼다. 근데 첫 계획을 짜는 사람이 저 생겼다가
드세요.
냉장고가 하나 더 생겨서 동생이 미국으로 유학을 가면서 집에 있던 냉장고를 저한테 줬어요.